샤인쌤이 나가려고 작업복 입었어. 샤인쌤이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건실한 청년인데 나도 하- 유튜브 브이로그 나도 대한민국 건실한 청년이야. 대, 대한민국 건실한 아줌마. <laughs> 대한민국 건실한 아줌마. 굳이 슬플 필요 없고, 아니 슬, 나 어떻게 감정이 왔다 갔다 거려. 어떡해. 굳이 슬, 또 이젠 괜찮아져서 굳이 슬플 필요 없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미역줄기는 이렇게 조리하면 맛있대요. 버리려고요. 십 분 남았다. 영상 찍으면 안 됨. 용량이 너무 없음. 영상 편집 너무 늦게 하는데. 일부러 일부러 눈 찍으려고 밖에 나왔죠. 아, 눈 진짜 많이 오죠. 사람들 눈 찍고 있네. 일부러 눈 찍으려고 추가하려고 나왔어요. 아, 추워. 여기 음식물 쓰레기도 담았어요. 그래도 오랜만에 먼 산 보니 좋다. 야외 풍경 보니까 눈이 맑아지는. 폰만 보다가 멀리 있는 거 보니까 시력 좋아지는. 오늘 라면 먹고 싶었는데 짜장면 먹을까요? 고민하다. 근데 진짜 유튜브 올리는 거 나한테는 너무 어려운 일이다. 진짜로. 찍, 찍는 거 정도는 쉬운데 올리는 게 진짜 못할 일 같아. 왜냐면 용량 없어서 지웠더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어디서부터인지 헷갈려. 제가요, Like a two of us. 잠시만요. Just the two of us네. Just the two of us. Like the two of us인 줄 알았어. 무튼 노래 부르다가 Just the two of us, two of us 노래 부르다가요. From Love. 네, From Love가 눈에 들어왔어. 이거 청소 중이야. 털 떼고 세탁기 돌려. 아무튼 Like a full of us, two of us 노래 부르다가 Full of us, love, love 보여서 기분 좋았습니다. 아, 방금 올렸는데요. 자, 아니다, 잘못 눌렀다. 자, 뭐가 나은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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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누르고 싶, 아, 웃겨. 누르고 싶어지는 거. 이거?
비슷하다. 이거 썸네일 실눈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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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눈캐, 캐, 캐가 실눈 캐릭터란 뜻이에요. 이런 실눈 캐릭터. 보, 보통 애니에서 실눈캐 좀 셀 수도 있어. 센, 센 캐일 수. 코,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첫걸음. 나 이제부터 명상할까요? 왜 코끼리. 오, 진짜로 신기하다. 아니, 내가 코끼리 별자리를 봤는데 왜. 그러네? 왜 여기 해... 지아코랑 코끼리 <laughs> 별자리를 같이 봤거든요? 왜 근데 별자리 코끼리 명상이 나오지? 신기하네, 그러고 보니까. 매일매일 화, 화,
나는 내가 바라는 미래를 내가 만들어갈 것이다.
오, 그래.
나는 내가 바라는 미래를 내가 만들어갈 것이다.
어. 그래?
나는 내가 바라는 미래를 내가 만들어갈 것이다.
아유, 이게 내가 들어야 할 말인가? 꿈에서 코끼리 별자리 봤는데 여기 이렇게 막 돼 있고. 이거 학원 명상. 내가, 내가,
나는 내가 바라는 미래를 내가 만들어갈 것이다.
난 내가 바라는 미래를 내가 만들어 가야 할게요. 그러라는 뜻인가? <laughs> 알겠어요. 내가 바라는 미래를 생각해, 내가 바라는 미래로, 내가, 내, 내가 바라는 미래를 생각하고 그 미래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갈게요. 내가 바라는 미래. 좋아. 알겠어. 그래.
아니, 영, 영상 편집하다가 꿈 얘기 듣고 생각해보니까 코끼리 앱, 코끼리가 롯데카드 알람 수, 수면 명상 도우미 코끼리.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어요. 롯데카드를 다시. 아까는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니, 오전에는 그냥 안 들어가고 까먹었다가 다시 영상 편집하면서 들어가 봤는데 내가 원하는 미래를 내가 만들어 갈 것이다. 그럴게요. 그게 내가 받아야 되는 메시지였나? 꿈에서? 왜 수면 알람 코끼리 알람이 뜬 거지? 수면 명상 코끼리 알람? 신기하지 않아요? 원래라면 절대 안 봤을 텐데 꿈을 꿔서 본 거잖아. 근데 심지어 별자리 막 있었어. 별, 별들 막 빛나는 밤하늘이 있었잖아. 내가 꿈에서 지아코랑 같이 천문대 막 코끼리 별자리를 봤어. 내가 꿈꾸는 미래를 만들어 갈 것이다. 그래, 좋아, 알겠어. 그럴게. 그럴게. 내가 바라는 미래 있어. 있어. 꿈꾼, 어렸을 때부터 꿈꾼 게 있, 있는데 그대로 살아가 볼게요. 이건 그래 볼게요. 유튜브 그래 볼게요. 유튜브 적당히 하고. 내, 내가 꿈꾸는 미래. 유튜브는 아니었었어. 모르겠어. 아니었었어. 근데 진짜로. 어렸을 때 유튜브 돼야지 하고 꿈꾸는 사람이 어딨어. 칭찬 좀 창피해 하기. <laughs> 칭찬 좀 창피해서 솔직히 뭐 몸둘 바를 모르 어떻게 반응함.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답, 답된 못 달겠다. 창피함. 근데 기분 좋음. <laughs> 창피한데 기분 좋음. 그냥, 그냥 용기를 내기로 했어. 적응해야지 막 이래. <laughs> 이거, 이거 답, 답됐다니까 내 감정이 무섭다. 이유가 뭘까? 무섭다. 감정이. 아, 앉은 자리에서 영상 편집 두 개나 했으니까, 두 개나 했으니까 이제 충분하고. 이거 다 썼고, 새로운 거. 배고프다. 이, 이것도 별로 없었다. 짜장면 배달 또 시키려다가 먹지 말까. 오늘만 마지막으로 시킴. 진짜로 오늘만 마지막으로 시킴. 제 꿈을 위해 나아갈게요.
유튜브 조금 찍고 이제는 유튜브 찍어도 유튜브 올려도 막 내 꿈, 내가 자꾸 우는 이유가 아무튼. 저 지금 영상 편집 중인데 저 유튜브 오늘까지만 찍고 그만 찍기로 했어요. 열심히 살기로 했어요. 극 조금 찍기로 했어요. 극 조금. 영상 지금까지 찍은 걸 편집해서 올릴게요. <laughs> 영상 편집하려고 가사 다시 보고 있는데 가사가 뭐 이래? 눈물은 낭비일 뿐이죠. 느낌까지 난 너노. <laughs> 이게 뭐야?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용. 짬, 짬뽕 짜장면인 줄 알았는데 옆집이 담배 피고 있는 거였어. 저는 언제나 엄청 뜨거운 물로, 아, 저로 바꿨는데요. 원래 엄청 뜨거운 물로 설거지를 했어. 아, 거, 겁나 아팠던 게, 겁나 아팠던 게 이거 뜯다가 여기 팍 박았어. 겁나 아팠다.